얘는 앞으로 가냐? <laughs> 어? 야, 이 개 맞아 이거?
왜 걔는 앞으로 가면 안 되나?
옆으로 가는 개, 옆으로 가야 개 아니야?
여기, 여기, 여기.
응, 그쪽으로 간대요. 기다려보세요. 그쪽으로 가고 있어요.
여기야.
꽃게야, 그래봐.
꼭 아빠가 안아줄 때.
우와, 연우가 멋진 거 잡았네.
아빠가 안아줄 때.
아빠가 여기 잡아줘?
응.
응, 이리 오세요. 그래.
일로 가세요.
이거 아빠가 잡아줘.
와, 잘 기어간다.
언니가 고기 안 무서워하니까 잡아줘.
알았어.
다리 한쪽을 다쳤나? 잘 기어가죠, 꽃게.
여기, 여기.
여기다가 넣어줄까? 안 보인다.
안 보여. 그럼 땅속으로 숨어버려요. 진흙 속으로.
고기야. 아우, 무서워.
<laughs>
어느.
아야, 아빠 집혔다. 아우, 아빠 집혔다. 순간적으로 확 집어버리네.